꽂을 데 없죠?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지금 어디서부터 할지
선생님 잘하고 계신 거 맞죠?
저
용도가 뭘까, 얘는?
그 옆에 너 지금 로션 발랐잖아.
아. 잘하고 계신가요?
완벽한 것 같아요.
진짜요?
잘 된 듯?
오늘은 약간 이렇게 귀엽게 조거 팬츠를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실화입니까?
어떡해? 일단 하은 언니 집에 왔는데요. 언니, <laughs> 예, 언니가 원래 이러고 사는 건 아니고.
평소에는 진짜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laughs> 언니.
제가 아이유 다이어트 중이라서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거 호구마야.
호구마?
응. 마트.
다이어트어요?
너 진짜 옛날 사람이다.
아, 호구마라는 게 진짜 있어?
응. 호박고구마.
<laughs> 호박고구마를 원래 호구마로 줄여 말해?
몰라. 나 난 줄여 말해.
아, 그래?
어. 근데 붙임머리 하면은 모자 쓰면 그렇게 예쁘다며.
나 어제 에이스컨즈 갔다가 볼캡을 써봤거든? 너무 예쁜 거야.
응, 야, 모자 좀 많이 가져가.
모자도 많아?
우리 집에 없는 거 없어.
<laughs> 이게 다 집으로 <laughs> 가져가야 할 언니가 준 옷인데.
야, 진짜 뻥 안 치고 몇백만 원 된다, 이거.
그니까.
일단 1차 완료했고요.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야, 비싼 거다 그 캐리어.
원래 이거 금간 거지?
아니? <laughs> 그렇지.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원래 이렇게 예쁘게 살아요.
일본에서 언니가 사온 커리 우동.
아, 맛있겠다.
아, 국물 좋구나.
와, 냄새 돌았다. 진짜 도라방시다 이거.
한입 드실래요?
아니, 안 돼요.
다이어트 화이팅!
맛있게 먹어주세요. 어때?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아는 맛이 제일 무섭다. 나 이거 진짜 일본에서 매일 밤 먹었어.
맛있다. 세민아, 안녕. 안녕.
아, 괜찮아, 그냥 해. 샤인이 먼저 가, 샤인이 먼저 가. 샤인이 먼저 가, 샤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세미 합니다.
간지 조금 된 거 아니야?
야, 종강하고 갔는데 개강하고 올렸어.
먹어봐. 우리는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 아, 근데 이거 키우는 게 더 이득이긴 하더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야, 오늘 별장
음.
혜경이가 꽃을 너무 감동이야.
패션 테니스.
뭐라고?
패션 테니스.
테니스계 양아치.
태양이들.
테니스 우리 다 태양이들이잖아.
진짜 오늘은 미루고 미루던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 눈속칼 이걸 이용해서 <laughs> 한번 싹 다 뜯어보고 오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예진 언니가 선물해준 논픽션 바디로션인데요. 언니랑 저랑 논픽션에서 좋아하는 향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바디로션 선물해줬습니다. 두 번째는 채영이가 선물해준 헤어 오일인데요. 롱테이크라는 브랜드 향을 예전에 맡아본 적이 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선물로 받았는데 이렇게 오일 본품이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키트도 들어있네요. 이거 향이 진짜 좋아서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이건 재현이가 선물해준 에뛰드 쉐딩인데요. 그 에뛰드 그림자 쉐딩 뭔지 아시나요? 그게 진짜 엄청 유명한 거라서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대에 이렇게 같이 세트로 오더라고요. 여기 브러쉬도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영이가 선물로 준 코닥 일회용 카메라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용 전에 뜯어봐야 알 것 같아요. 고마워. 패키지가 너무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너무 귀엽죠? 이게 생리대 파우치용으로 나온 건데 딱 사이즈도 좋아가지고 너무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다음은 인영이가 선물로 준 바닐라코 틴트인데요. 오, 여기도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파우치랑 글로우 베일 틴트, 이거 너무 제가 써보고 싶었던 건데 딱 선물로 줬습니다. 다음은 서영이가 선물로 준 건데요. 이거는 메트로시티 목걸이에요, 목걸이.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딱 열어보면은 짠! 이렇게 심플한데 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딱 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 목걸이. 다음은 이렇게 거대한 <laughs> 디저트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건 유진이가 선물해준 허쉬 쿠키입니다. 밥 먹고 야금야금 너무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은채 언니가 선물해준 잠옷입니다. 제가 잠옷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언니가 또 귀여운 잠옷을 보내줘가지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림이가 선물해준 미녀 개강 준비 키트라는 걸 <laughs> 선물로 줬는데요. 이걸 한번 열어봤는데 너무 웃기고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짜잔! 뭐가 진짜 많아요. 막 파우치랑 다이어리랑 메모지랑 달력이랑 볼펜이랑 귀여운 아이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꽃 미녀 개강 키트 맞네요. 이 엄청 묵직한 <laughs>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바로 사과예요, 사과. 이렇게 세척 사과 바로바로 뜯어먹을 수 있는 사과를 선물로 주는데 너무 <laughs> 센스 있고 귀여운 선물이었어. 그리고 이거는 핸드 워시 세트인데요. 이게 3개인가? 되게 많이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소연 언니가 선물로 줬거든요. 언니가 자취생에게 유용한 선물을 주고 싶다면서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유나가 준 선물인데요. 이 거대한 쇼핑백을 들고 왔길래 이게 뭔가 했더니 이렇게 발매트 들어있고요. 이렇게 완전 귀여운 시계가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죠? 귀여운 벽걸이용 시계가 들어있고 그리고 완전 센스쟁이 선물을 받았어요. 저희 집에 소주잔이 없는데 이렇게 소주잔 4개짜리 세트를 받았습니다. 짱이야. 다음은 뉴발란스 운동화인데요. 이건 제 친언니가 선물로 준 운동화예요. 이게 뉴발란스 530인데요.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너무 예뻐. 작년에도 언니가 신발 선물을 해줬는데 올해도 아주 빵꾸나도록 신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탬버린즈 선물을 받았는데요. 민지가 이걸 주겠다고 직접 집 앞에 와서 선물을 주고 갔어요. 이게 열어보니까 캔들이더라고요. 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감동이야. 이거는 서영 언니가 선물로 준 헤라 틴트인데요. 이게 헤라 센슈얼 피팅 글로우 틴트인데 제가 평소에 쓰던 틴트랑 컬러만 다른 거 골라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세민이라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엄청 거대한 선물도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규조토라고 발매트, 화장실 앞에 두는 발매트인데 이건 신지가 선물해줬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그래서 장 스탠드가 아직 집에 없어가지고 지원이가 이걸 선물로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를 뜯어서 조립을 하면은 조금 집이 너무 난장판이 될 것 같아가지고 드디어 조립을 마쳤습니다. 오! 평소에는 이렇게 위에다가 비춰가지고 이렇게 쓸 예정입니다. 짜잔! 너무 우리 집이랑 분위기가 찰떡이야. 너무 예쁘다. 너무 많은 분들이 올해 생일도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난장판이어가지고 지금 밖에 나가볼 건데 신발을 언니가 생일 선물로 사준 신발 한번 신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저희는 지금 회 먹으러 가요. 회 먹으러.
잘 줘야지.
좀 이따가, 좀 이따. 회 넣어놓.
맛있지?
이게 뭐야? 전복?
응, 전복, 멍게.
뭐, 멍게.
와.
해삼, 멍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전복 대박. 짠. 일주일 동안 이걸 먹으려고 그랬잖아, 우리.
아, 언니 그때 진짜 힘들었어.
진짜 한 개도 안 비리다.
응, 그치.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지? 이거?
참치, 참치.
참치.
아, 나 참치 먹어야 그니까.
아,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거지 뭐.
아, 나 허리를 이런 게 더 맛있다.
그러니까 아수산보다 이게 낫네? 맛있어?
섞어. 근데 이게 얇잖아.
진짜 미쳤어. 쌈 한번 싸봅시다.
회를 쌈 싸 먹는다고 하는 것도 웃기다.
아빠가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
무슨
무순을 올리고, 아, 묵은지 올려야겠다.
아빠 비슷하겠네. 자.
아빠보다 많을걸?
와우.
마지막 코스. 너무 예뻐. 와.